독서를 마무리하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 첫째, 체크된 부분을 훑어본다. 마음속으로 자, 지금부터 마무리 작업에 들어간다고 선언한다. 그리고 첫 페이지부터 설렁설렁 넘기기 시작하다. 대제목과 중간 제목들을 눈으로 훑으면서 제목에서 말하고자 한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지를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답을 한다. 이때 밑줄 친 부분이나 동그라미 혹은 별표 등 핵심 단어들을 훑어본다. 모서리를 접어든 부분을 중심으로 줄을 친 부분을 대충 훑는다. 책을 읽는 도중에 해두었던 각종 마크업이 큰 역할을 할 것이다. 무엇보다 동그라미를 친 특정 단어들이나 별표 등으로 강조해둔 부분들이 우선적으로 눈에 확 띄게 될 것이다. 눈으로 책을 읽는 행위는 처음부터 끝까지 생각하는 능력이다. 특히 마무리 작업을 하는 동안 두뇌 속에 산만하게 입력된 정보들을 정리하는 작업을 한다. 책의 전체 내용들의 윤곽이 잡히면 반드시 기억해둬야 할 부분에 대해선 다시 한번 확인한다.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면서 확인 작업을 한다. 이 책의 주요 내용들은 무엇인가? 이 책의 핵심 키워드는 무엇인가? 저자의 핵심 메시지는 어떤 것인가? 내가 반드시 기억해 두어야 할 부분은 무엇인가? 이 같은 질문들을 중심으로 마무리 작업을 해야 한다. 이때 굳이 필기도구를 들고 오랜 시간을 낭비할 필요는 없다. 처음 책을 읽을 때 사용하지 않았던 컬러펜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 중요한 키워드에는 다시 한번 동그라미를 치거나 체크를 함으로써 특정 부분의 중요도를 강조해 두는 것이 좋다. 다시 기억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된다. 둘째, 머릿속에 생생하게 그려둔다. 독서나 경청 등으로 얻은 정보를 두뇌 속에서 끌어내어 사용하는 습관을 갖추어야 한다. 대표적인 방법은 메모를 통해서 머릿속에 정리해 두는 것이다. 독서를 통해 얻은 내용은 모두 잠재의식 속에 기록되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의식의 표면으로 불러들이는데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된다. 독서를 실용화하려면 잠재의식 곳곳에 숨겨진 정보들을 쉽게 불러낼 수 있도록 정리정돈을 해두어야 한다. 일단 책을 덮은 상태에서 잠시 동안 다음의 사 단계를 실행해 본다. 첫째, 책 제목과 저자, 그리고 그의 이력을 머릿속에 그려본다.
둘째, 전체 내용을 머릿속에 그려본다. 셋째, 책의 중심 단어를 떠올린 다음 각각의 의미를 머릿속에 그려본다. 넷째, 인상적인 대목이나 장면이 어떤 부분이었는지를 머릿속에 그려본다. 읽을 책을 덮고 머릿속에 책의 내용을 정리하는 이유는 책 내용에 대한 나름의 의미를 부여하는 과정이다. 사람들의 기억은 새로운 정보가 자신에게 의미가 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작용을 한다. 책을 읽고 난 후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시간을 갖는 것은 무척 효과적이다. 이때 드는 시간이라고 해야 고작 일 분 혹은 이 분 정도면 충분하다. 영화 필름의 영사기를 천천히 돌리는 것처럼 머릿속으로 책의 중요 내용을 확인해야 한다. 셋째, 여백의 중요 내용을 정리해 두라. 책을 읽은 후 요약문을 써보라. 요약문은 책의 핵심을 다시 파악하고 읽은 내용의 기억을 강화함으로써 훗날 정보의 이용 가능성을 높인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쓰고 정리하는 일에 서툴다. 그렇다면 장문의 요약본을 쓰는 대신 핵심 포인트를 단문의 형식으로 책의 앞면에 정리를 해 두는 것도 좋다. 요약문을 장문으로 쓰기보다 핵심 포인트를 첫째, 둘째, 셋째 순서로 짤막짤막한 단문으로 정리하는 습관을 들일 필요가 있다. 핵심 포인트 옆에 그와 관련된 페이지 번호를 적어 두는 것도 나중에 자세한 내용을 찾아볼 때 유용하다. 그리고 핵심 포인트 정리본 바로 옆에 몇 년 몇 월 며칠에 읽었거나 핵심 포인트 요약본을 썼다고 표기해 두는 것도 좋다. 넷째, 책을 읽은 후 서평을 쓴다. 책 읽기와 함께 글쓰기를 병행하는 것이 효과적이다. 읽는 행위와 쓰는 행위는 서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글쓰기 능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제한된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글을 쓰는 훈련을 많이 해야 한다. 짧은 시간 동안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는 글을 반복해 쓰다 보면 글쓰기 능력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도 체계화할 수 있다. 읽은 책의 서평을 쓰는 일은 핵심을 파악하는 능력, 정리하는 능력, 핵심을 재점검하는 능력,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세우는 능력을 동시에 강화한다. 짧은 시간 동안 집중적으로 글을 쓰는 훈련과 두꺼운 책을 짧은 문장 안에 담는 훈련은 글쓰기 능력을 향상시킨다. 핵심을 요약하고 여기에 자신의 생각을 더하는 훈련은 비즈니스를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된다.